직접 농사를 지은 토지 양도 시 일억 한도 내에서 팔 년 자경감면을 적용받으면 납부해야 할 양도소득세와 주민세는 없습니다. 하지만 국세청에서 팔 년 자경감면을 부인하고 비사업용 토지로 판단하여 거액의 세금을 부과하는 사례가 자주 발생합니다. 직불금, 농지대장 등 농사를 지었다는 증빙서류를 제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세무서에서는 농사를 지었다고 보지 않는다면 대체 귀신이 농사를 지었다는 의미일까요? 왜 이런 일들이 자주 발생하는지, 어떻게 대처하는지 알세사티비에서 저 안피디와 함께 알아보시죠. 인테리어업을 운영하는 개인사업자 알사장은 오늘도 매우 바쁩니다. 회사 직원들과 회의는 물론이고 거래처 및 금융권과의 미팅도 빈번합니다. 이런 바쁜 생활 속에서 알사장은 남들이 모르는 취미생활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농사입니다. 회사와 집은 천안이지만 아산의 농지를 보유하고 있는 알사장은 주중에는 농지 근처에 거주하는 친형의 도움을 받고 주말에는 자연의 냄새를 맡으며 직접 농사일을 하는데요. 농사일에 몰두하다 보면 골치 아픈 사업 문제들은 잠시 잊게 됩니다. 하지만 주변 일대가 대규모 개발이 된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알사장은 더 이상 취미로 한적하게 시골 농사를 지을 수 없다는 사실에 분노합니다. 주거지역에 편입이 되었음에도 개발업체에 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토지를 양도하지 않고 있다가 양도가액이 토지 취득가액보다 네 배가 뛰었다는 얘기를 듣자 행복해지는 알사장. 역시 금융치료가 답인가 보네요. 행복한 것도 잠시 네 배가 넘는 시세 차익에 대해 양도소득세와 주민세가 많이 나올 거라는 걱정을 합니다. 세법을 잘 아는 회사 재무팀 한과장은 알사장에게 지난 팔 년간 사업 초창기였기에 소득 금액이 삼천칠백만 원이 안 됐을 뿐더러 알사장이 직접 농사를 지었다는 서류들이 존재하므로 팔 년 자경감면을 적용받을 시 납부할 양도세와 주민세가 없다는 말을 해줍니다. 기분이 좋아진 알사장은 개발업체의 토지 양도 후 곧바로 한과장을 시켜 양도세 신고를 완료합니다. 받은 양도대금으로 가족들과 해외여행도 가고 차도 외제차로 바꾸고 명품 가방도 사는 알사장. 양도소득세를 신고한 사실도 잃어버릴 무렵 세무서에서 회사로 보낸 우편물을 확인한 알사장은 깜짝 놀라게 됩니다. 일억 자경감면을 받은 양도소득세 신고가 잘못되었으니 비사업용 토지로 보아 가산세 포함 일억 육천만 원을 납부하라는 과세예고 통지서였기 때문입니다. 답답한 마음에 세무서를 찾아간 알사장은 당초 신고 시 농사 관련 모든 증빙을 제출하였는데도 불구하고 팔 년 자경감면이 왜 인정되지 않았는지 따져보지만 농사지은 사실을 인정할 수 없다는 담당 조사관의 말을 듣고 알세사에게 도움을 받고자 합니다. 팔 년 자경감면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쉽게 말하자면 팔 년 이상 농지에서 직접 농사를 지은 후 토지 양도 시 일억 한도 내에서 양도소득세를 감면해준다는 규정으로 요건은 크게 농지 요건, 거주 요건, 자격 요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농지 요건은 등기부등본, 토지대장 등 공부상 지목과 관계없이 경작되는 농지여야 합니다. 즉, 등기부등본 지목에 임야더라도 실제 경작되는 농지라면 세법상 농지로 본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농지로 판정되는 시점은 언제로 봐야 될까요? 원칙적으로 농지임을 판정하는 기준일은 토지 양도대금을 받는 양도일이지만 예외적으로 매수자가 매매 계약 조건에 따라 형질 변경, 건축 착공 등을 하는 경우에는 매매 계약일을 기준으로 농지임을 판정하는 경우도 있고, 환지 예정지 지정으로 경작을 못하게 되는 경우는 토지 조성공사 착수일을 기준으로 농지를 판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토지 양도대금 중 잔금을 받는 양도 시점에 농지 주변에서 건설업하는 친구가 농지를 야적장으로 쓸 수 있게 빌려달라고 하여 허락해 주었다면 아무리 팔 년 이상 농사를 지은 후 잠시 야적장으로 빌려주었다 하더라도 양도 시점 기준 농지가 아닌 야적장이 되므로 자경 감면을 받을 수 없습니다. 또한 시지역의 농지 중 주거, 상업, 공업지역에 편입한 삼 년이 지난 농지는 원칙적으로 농지의 성격을 잃어버렸다고 보아 감면이 되질 않습니다. 그렇다면 알사장은 농지 요건을 충족하였을까요? 알사장의 농지는 주거, 상업, 공업지역에 편입된 지 삼 년이 지나 양도를 하여 토지가 농지의 성격을 잃어버렸다고 보아야 하지만 아산시는 도농 복합 형태의 도시로 농지 소재지인 아산시 배방읍 읍면에 해당되기 때문에 주거, 상업, 공업지역에 편입된 지 삼 년이 지나더라도 예외적으로 농지로 인정합니다. 따라서 첫 번째 농지 요건은 충족하였네요. 농지 요건을 입증할 서류들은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 매매계약서, 명시된 특약사항 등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둘째는 거주 요건으로 농지 소재지 주변에 거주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농지 소재지와 거주지역이 같은 시군구가 원칙이지만 동일하지 않다면 행정구역상 동일한 경계선을 사이에 두고 서로 붙어있는 연접 시군구이거나 농지와 거주지를 두 점으로 직선 연결한 가장 짧은 거리로서 삼십 킬로미터 이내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서 거주하고 있는데 강원도 농지를 소유하고 있다면 직접 농사를 지을 만한 거리가 아니라고 보아 자경감면을 받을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알사장은 회사와 집은 천안이고 농지는 아산이므로 두 번째 거주 요건 또한 충족했네요. 거주 요건을 입증할 서류는 주민등록초본이 기본 서류이지만 주민등록초본과 실거주지가 다르다면 농지 소재지 인근 카드 사용 내역, 티비 수신료 등 실거주를 입증할 수 있는 서류가 추가로 필요합니다. 셋째는 가장 중요하고 쟁점이 되는 자경 요건입니다. 자경이란 농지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 팔 년 이상 본인이 직접 경작을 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때 팔 년 경작기간 계산 시 일정급여 혹은 일정 소득금액 이상이 될 때 팔 년 경작기간 계산 시 제외되는데 간단히 일정 소득이라 칭하겠습니다. 일정 소득이란 총 급여액이 삼천칠백만 원 이상이거나 농업, 부동산, 임대업 등을 제외한 사업소득 금액이 삼천칠백만 원 이상이 되는 경우 또는 사업소득 총 수입 금액이 복식부 기의무자 이상인 경우입니다. 알 사장은 지난 팔 년간 인테리어업 초창기로 일정 소득 이하이므로 팔 년간 경작기간이 빠짐없이 인정되었기에 세 번째 자격요건 또한 충족하였네요. 자격요건을 입증할 서류는 농지대장, 구농지연부, 농협경영체 등록 확인서, 농협조합원 증명원, 농약비료 등 구입 내역, 농산물 출하 내역, 직불금 수령 내역, 소득금액 증명원 등이 필요합니다. 이처럼 팔 년 자경감면 관련하여 입증 서류가 많은 이유는 자경사실에 관한 입증 책임을 세무서가 아닌 주장하는 자, 즉 양도자라는 대법원 판결 때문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팔 년 자경감면 요건을 모두 살펴봤는데 여러분 뭔가 이상한 점을 눈치채셨나요? 알 사장은 농지 요건, 거주 요건, 자격 요건 세 가지를 모두 갖췄는데도 불구하고 세무서에서는 무슨 이유로 팔 년 자경감면을 부인하고 고지하였을까요? 많은 자경 입증 서류들 중에서 세무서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서류는 바로 직불금 수령 내역입니다. 알 사장은 농지 소재지인 아산과 거주지인 천안이 서로 달라 대규모 농지가 아닌 이상 직불금 수령 대상이 아닙니다. 세무서 담당 조사관은 직불금 수령 내역을 제출하지 않은 것과 더불어 비록 사업 소득 금액이 삼천칠백만 원이 넘지 않았지만 사업을 하는 이상 농작업에 최소 이분의 일 이상 자기 노동력이 투입되지 않았다고 판단하여 자경감면을 부인한 것입니다. 세법에서 말하는 직접 경작의 의미는 농지법 제이 조의 규정을 가져왔기 때문에 자격 요건을 충족하려면 본인 소유 농지에서 농작업의 이분의 일 이상 자기 노동력이 최소 투입되어야 한다는 의미이지 일정 소득 삼천칠백만 원 미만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일정 소득 삼천칠백만 원만 넘지 않으면 자경감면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소득 요건은 언제까지나 자기 노동력이 최소 이분의 일 이상 투입되었다고 추정하는 정황서류일 뿐입니다. 예를 들어 팔 년간 소득이 거의 없는 가정주부라 하더라도 노동력 투입이 최소 이분의 일 이상 되지 않으면 세법상 직접 경작에 해당되지 않으므로 자경감면을 받을 수 없습니다. 자경감면이 부인되는 사례들의 공통점은 비록 일정 소득이 삼천칠백만 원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근무상, 사업상, 형편 및 여러 정황들로 볼 때 자기 노동력이 이분의 일 이상 투입되지 않았고 이는 세법상 직접 경작 정의를 충족하지 못하였기에 부인된 사례들입니다. 즉 세무서에서는 주말에 농사를 짓는 알사장의 노동력보다 주중에 농사를 도와주는 친형의 노동력이 더 투입되었다고 보아 직접 경작 요건에 부합하지 않다고 판단하여 팔 년 자경감면을 부인한 것입니다. 따라서 세법상 직접 경작의 요건이 일반적으로 인식되는 직접 경작의 개념과 다르기에 다른 직업이 있거나 구비 서류가 불충분하다면 세무사와 꼭 상담하셔야 가산세를 포함한 거액의 세금이 부과되는 상황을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 안피디와 팔 년 자경, 양도소득세 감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양한 세법 상담은 아래 링크되어 있는 tax 삼백육십오 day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관련 내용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또 다른 유익한 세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